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된 정대은 전도사입니다. 추석 명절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들 잘 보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초대하셨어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지금부터 장난감, 만화, 다른 생각은 잠시 멈추고 나를 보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자, 그럼 먼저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입은 쉿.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23편 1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23편 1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 아멘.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나의 빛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 생명의 능력. 시편 27편 1절. 아멘 아멘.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나의 빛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 생명의 능력. 시편 27편 1절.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온몸으로 하나님께 찬양했나요? 그럼 힘차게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됐죠? 시작! 하나님을 의지해요! 다음으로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동작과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하시고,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 27편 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 건데요. 한번 맞춰보세요. 나는 누구일까요? 내 이름은 두 글자예요. 또 바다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키가 아주 커요. 나는 어두울 때 일을 해요. 아주 밝게 빛나서 배들이 내 빛을 보고 날아와요. 그럼 나는 누구일까요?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생각했나요? 그럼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큰 목소리로 정답을 외쳐주세요. 준비됐죠? 하나, 둘, 셋! 등대! 맞아요. 등대예요. 등대는요, 어둡고 위험한 상황에서 밝은 빛으로 배가 안전하게 땅으로 올 수 있게 알려줘요. 그래서 배들은 이 빛을 보고 따라가요. 그래야만 안전하게 땅으로 도착할 수 있거든요. 만약 이 빛이 없다면 어떨까요? 아마 배에 탄 사람들은 너무나도 무서울 거예요. 바위에 부딪혀 배가 무너질 수도 있을 거라는 그 두려움에 벌벌 떨 거예요. 아, 혹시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이 무섭나요? 전도사님은 어두운 게 무서워요. 그래서 어두운 곳을 지나갈 때면 눈을 꼭 감고 지나갈 때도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는 이렇게 무섭고 두려운 순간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따뜻한 빛으로 밝혀 비춰주시는 분이 계시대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는요, 우리가 시간을 조금 뒤로 돌려서 다윗이 왕이 되기 전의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울왕을 대신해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우려고 하셨어요. 그러자 화가 난 사울왕은 다윗을 해치려고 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매일매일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사울왕은 군대를 보내 다윗을 끝까지 쫓아왔어요. 그러나 다윗은 하루하루 생명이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사울왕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하나님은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요. 우리 친구들 이상하지 않나요? 바로 코앞에 자신을 해치려고 무시무시한 무기들을 들고 있는 군대들이 쫓아오는데 어떻게 다윗은 무서워 떨기는커녕 노래할 수 있었던 걸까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다윗과 같은 상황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을 것 같나요? 아니면 다윗처럼 하나님께 찬양할 것 같나요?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주세요. 과연 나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 영상 설교를 보고 있는 모든 친구들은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께 찬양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다윗은 어떻게 그 두려운 순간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해주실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군대가 자신을 해치려고 쫓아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것을 바로 의지하다 라고 말해요. 그럼 의지함은 정확히 무엇일까요? 전도사님은 의지함을 친구들에게 이렇게 설명해 주고 싶어요. 먼저 의지함은 생각나는 것이다. 같이 동작과 함께 따라해 볼까요? 의지함은 생각나는 것이다. 친구들, 처음에 전도사님이 어떨 때 무섭냐고 질문했죠? 어떤 친구는 어린이집에 혼자 있는 것이 무서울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 화장실에 혼자 가는 것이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그 무섭고 두려운 순간에 누가 가장 먼저 생각나나요? 엄마? 아빠? 형이나 누나? 아님 전도사님? 이렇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을 우리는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요, 무섭고 두려운 순간에 누구를 생각한 거죠? 맞아요. 하나님을 생각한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자신이 어릴 때 사자와 곰으로부터 싸워 이긴 것도, 또 자신보다 큰 골리앗과 싸워 이긴 것도 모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던 일들을 잊지 않고 이번에도 하나님을 의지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늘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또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강하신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등장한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을 사랑하신대요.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조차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죄를 지게 하셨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이상 죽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오늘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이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린이집에 부모님과 떨어져 있거나 화장실에 혼자 갈 때처럼 무섭고 두려운 상황에 부모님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 나는 두렵지 않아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마음에 용기를 주실 거예요. 의지한다는 것은 생각나는 것이다. 무서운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씩씩하고 용감하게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의지하는 것을 이렇게 설명해주고 싶어요. 의지함은 따라가는 것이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의지함은 따라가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풀었던 퀴즈 기억하나요? 바다에 살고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무엇이었죠? 맞아요. 등대였어요. 어둡고 캄캄한 바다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배들은 그 빛을 따라간다고 했잖아요. 이처럼 우리도 두렵고 무서울 때 우리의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바로 성경책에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듣고 배우고 또 노래하면서 따라갈 수 있어요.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는 찬양을 말해주고 있어요. 다윗은 자신을 해치러 온 군대들에게 쫓기는 상황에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전도사님이 찬양에 대해서 말해준 적이 있어요. 기억하나요? 찬양은 엄지척이다. 찬양은 기억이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 최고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셨어요. 그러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전에도 함께 하셨으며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다윗이 보여준 모습을 통해 우리 친구들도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우리의 온몸으로 하나님께 하나님, 이전에도 함께 하시며 지금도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최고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라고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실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우리는 의지함에 대해서 배웠어요. 의지함이 뭐라고 했죠? 의지함은 생각나는 것이다. 의지함은 따라가는 것이다. 특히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는 어떻게 했죠? 맞아요. 다윗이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무서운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또 다윗이 보여준 것처럼 하나님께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입은 쉿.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의지함에 대해 배웠습니다. 두렵고 무서운 상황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함을 생각하게 해주세요. 또한 두렵고 힘든 상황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잘 집중해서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멋있고 자랑스러워요. 한 주 동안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